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 연예계에는 화려한 드레스와 아름다운 미소 뒤에 놀라운 체력과 강인한 전투력을 감춘 여성 스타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스크린 속 액션 장면을 소화하는 배우가 아니라 실제로 탄탄한 기반과 훈련을 갖춘 진짜 강한 여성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여배우들의 싸움 실력은 단순한 몸싸움의 개념을 넘어서 폭발적인 스피드, 정확한 타격, 균형 잡힌 체력, 실전형 무술 경험, 그리고 압도적인 멘탈 강도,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여자 연예인들 중 실제로 싸움 잘하기로 소문난 톱 세븐을 선정해 각자의 무술 기반, 실전 능력, 액션 경력, 체력, 그리고 전투력 이미지가 왜 대중에게 인정받는지 논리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순위를 확인해 보시죠. 칠 위는 문숙. 문숙은 배우로 이름을 알리기 이전 이미 태권도 선수로서 탄탄한 기반을 다진 인물이다. 단순한 동호인이나 학교 대표 수준을 넘어 국가대회에서 메달을 수상한 경력까지 갖추고 있어 그녀의 태권도 실력은 확실한 전문성을 지닌다. 어린 시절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온 문숙은 기술의 정확성과 폭발적인 힘을 중심으로 실전 감각을 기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돌개차기와 같은 회전 기술은 속도와 회전력, 타격 각도까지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으며 앞차기와 옆차기 역시 경기용 기술답게 빠르고 간결해 효율성이 탁월하다. 더욱이 하체 중심의 방어 능력이 뛰어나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균형 잡힌 실력을 갖추고 있어 명실상부한 실전형 무술가라는 평을 듣는다. 이번 순위에서도 그녀가 실전 능력 측면에서 가장 강력한 인물로 꼽힌 이유가 바로 이러한 기반에서 비롯된다. 연예계에서의 활동 면에서는 비록 자주 액션 장르에 출연하지는 않았지만 문숙이 가진 독특한 이미지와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화면 속 그녀는 늘 강단 있고 단호한 분위기를 풍기며 말투와 걸음걸이에서도 스포츠인 특유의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예능 프로그램이나 인터뷰에서도 체력 테스트나 즉흥적인 동작 시범에서 뛰어난 순발력과 힘을 보여 제작진과 출연자들의 감탄을 자주 이끌어냈다. 또한 업계 내에서는 젊은 배우들에게 직접 태권도 기본기나 동작을 지도해주는 경우가 많아 연예계에서 신뢰할 수 있는 실력파 무술 멘토라는 평판을 얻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이러한 뛰어난 잠재력과 실전 기반의 무술 능력이 대중에게 충분히 전달되지 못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는다. 문숙이 출연한 작품들 가운데 액션 장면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경우가 드물고 태권도 실력을 온전히 보여줄 수 있는 필모그래피가 많지 않기 때문이다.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진 액션 영화나 드라마에 참여한 빈도도 높지 않아 실제 실력 대비 대중적 인지도는 상대적으로 낮다. 이로 인해 그녀의 무술적 능력은 업계나 프로그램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지만 일반 시청자들에게는 잘 드러나지 않을 숨겨진 능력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숙의 실력은 단순히 평가나 이미지로만 설명할 수 없는 깊이를 지닌다. 오랜 훈련에서 비롯된 신체적 균형 감각, 공격과 수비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읽어내는 경기 감각, 그리고 무술가 특유의 집중력은 지금도 여전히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로 남아있다. 결과적으로 문숙은 실전 능력만 놓고 보면 톱 세븐 전체에서 손꼽히는 강자임에도 그 실력을 대중에게 충분히 보여줄 기회가 적었던 이유로 이번 순위에서 칠 위에 자리하게 되었다. 그녀는 명확히 숨은 고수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로 연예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고하게 자신의 무술적 존재감을 이어가고 있다. 육 위는 배두나. 배두나는 한국을 넘어 헐리우드와 넷플릭스를 아우르며 활동해온 배우로 국제적인 촬영 환경 속에서 단련된 독특한 액션 역량을 지니고 있다. 다양한 국가의 촬영 시스템과 영위 방식 속에서 축적된 경험은 그녀를 단순한 배우가 아닌 전천후 액션 수행 능력을 갖춘 퍼포머로 성장시켰다. 배두나는 작품마다 신체적으로 혹독한 역할을 맡아왔으며 강한 정신력과 지치지 않는 체력은 그녀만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았다. 감정과 신체를 동시에 쓰는 고난도 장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은 많은 제작진들이 그녀를 신뢰하게 만든 핵심 요소다. 특히 배두나는 헐리우드 스타일의 근접전 훈련을 직접 경험하며 액션 기량을 한층 넓혔다. 센스팔 촬영 당시 그녀는 회전, 낙법, 롤링, 관절기, 근접 무기 활용까지 실제로 몸으로 익히는 훈련을 받았다. 덕분에 그녀는 단순히 합을 맞춘 영위 이상의 실제처럼 보이는 현장형 액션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다. 몸을 크게 쓰는 구르기나 점프, 빠른 회피 동작 등은 체력 소모가 극심하지만 배두나는 이를 장시간 반복해도 움직임이 흐트러지지 않는 강인함을 보여왔다. 특히 그녀의 지구력은 여자 배우들 사이에서도 보기 드문 수준으로 평가되며 위험한 장면에서도 흔들림 없는 리듬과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특징이다. 배두나의 액션이 가장 돋보이는 작품 역시 다양하다. 센스팔에서는 해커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근접전과 혼합 액션을 소화하며 실제 무술가에 가까운 기민함을 드러냈다. 부산행에서는 좀비들에게 맞서 생존해야 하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긴장감 높은 신체 연기를 펼쳤고, 비밀의 숲에서는 물리적 액션보다 심리적 강인함과 압박감을 담아내며 또 다른 형태의 강함을 보여주었다. 영화 고스트에서는 근접전, 추격, 무기 사용이 복합적으로 요구되는 장면들을 직접 처리하며 다층적인 액션 소화 능력을 증명했다. 이러한 경험과 강점을 바탕으로 배두나는 체력과 정신력 면에서 동료 배우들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존재다. 다만 액션 기술 자체의 날카로움이나 무술적 정확성, 측면에서는 이하늘이나 김옥빈처럼 전문 무술 기반을 가진 배우들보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녀의 스타일은 화려한 기술이나 정교한 동작보다는 버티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국제 액션 특유의 생존형 스타일에 가깝다. 그 결과 배두나는 뛰어난 체력과 내구성, 그리고 국제적 감각을 갖춘 액션 배우로 인정받으면서도 기술적 정밀함에서는 약간의 한계를 보여 이번 순위에서 육 위를 차지하게 되었다. 오 위는 전지현. 전지현은 한국을 대표하는 미모와 압도적인 존재감을 갖춘 배우로 액션 장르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선천적인 비율과 빠른 신체 반응, 그리고 냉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는 그녀의 액션 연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핵심 요소다. 비록 어린 시절부터 무술을 체계적으로 배운 배우는 아니지만 갖고 있는 신체 능력과 감각이 워낙 뛰어나 연습 속도와 습득력이 매우 빠른 배우로 잘 알려져 있다. 특히 대형 액션 프로젝트를 소화하면서 자연스럽게 다져진 체력과 민첩성은 그녀를 한국 액션 배우 중에서도 특별한 위치에 올려놓았다. 전지현의 액션은 기술적 정교함보다 속도, 반사신경, 그리고 화면을 장악하는 존재감의 중심이 있다. 도둑들과 암살 촬영 당시에는 장기간 고강도의 훈련을 받으며 근접 전투와 총기 동작까지 섬세하게 익혔다. 전지현은 기본적인 킥이나 펀치보다 빠른 이동과 균형 감각을 활용한 실전형 움직임의 강점을 보이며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꾸거나 높은 난도의 동작을 연달아 수행하는 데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다. 특히 그녀의 신체는 반응 속도가 뛰어나 타격을 넣는 타이밍이나 회피 동작이 매우 깔끔하고 간결하게 표현된다. 이러한 속도 기반 액션은 동시대의 어떤 배우보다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만들어낸다. 대표작을 살펴보면 그녀의 액션 감각이 얼마나 폭넓은지 더욱 잘 드러난다. 도둑들에서는 줄을 타고 이동하거나 고난도 균형 동작을 포함한 현장형 액션을 자연스럽게 수행하며 뛰고 구르는 장면조차 우아함을 잃지 않는다. 암살에서는 총기 사용과 근접전이 섞인 복합 액션을 소화해 강렬한 전투 리듬을 만들어냈고 캐릭터의 감정과 동작을 연결시키는 연기력까지 돋보였다. 심지어 액션 비중이 크지 않은 푸른 바다의 전설에서도 점프력과 신체 반응 속도가 발휘되어 비액션 장면에서도 그녀가 가진 신체적 장점이 자연스럽게 드러났다. 이러한 이유로 전지현은 업계에서 여배우 중 액션 미학이 가장 뛰어난 배우라는 평을 듣는다. 전지현이 오 위에 오른 이유는 분명하다. 전문 무술 기반은 없지만 그녀는 천성적인 속도, 체력, 애, 균형, 그리고 화면에서의 압도적 오라를 통해 액션 연기를 고급스럽고 완성도 있게 만들어낼 줄 아는 배우다. 그녀의 액션은 강렬함보다 세련미가 앞서며 움직임 하나에도 스타성이라는 독특한 질감이 배어 있다. 전문 무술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배우는 드물다. 따라서 전지현은 이번 순위에서 오 위에 자리하며 한국 액션 여배우 중에서도 고급스러운 액션의 정점을 상징하는 인물로 평가된다. 그녀는 기술보다 감각과 분위기가 만들어내는 고유한 액션 스타일로 세련된 액션 미학을 대표하는 배우로 손꼽힌다. 사 위는 하지원. 하지원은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히 액션 장르를 개척해온 한국 영화 드라마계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액션 여배우다. 데뷔 초반부터 강단 있고 뚜렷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성장해온 그녀는 단순히 한두 작품에서의 활약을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 수십 개의 액션 캐릭터를 완성해왔다. 강렬한 눈빛, 흔들리지 않는 태도, 그리고 작품 속에서 보여주는 투지와 집중력은 하지원이 왜 한류의 액션 퀸으로 불리는지 명확히 증명한다. 특히 시대극, 현대극, 첩보, 멜로 등 장르의 폭이 넓음에도 매번 확실한 액션 아이덴티티를 유지해온 배우는 흔치 않다. 하지원의 액션 실력은 한순간 형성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되어 온 꾸준한 훈련의 결과다. 그녀는 다모 촬영을 계기로 본격적인 무술 훈련에 뛰어들었고 이후 작품마다 요구되는 기술을 새로 배우며 실력을 계속 확장해왔다. 검술, 태권도, 근접 격투, 총기 액션, 파쿠르까지 다양한 분야를 접하며 몸의 리듬과 반응 속도를 장기간 단련해왔다. 특히 위험한 장면에서 대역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유명해 실제로 구르거나 뛰어오르고 직접 칼을 휘두르는 장면에서 느껴지는 생생한 리얼리티는 그녀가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다. 제작진이나 스턴트팀 역시 하지원의 직접 움직여야 완성된다 는 정신력과 책임감을 높이 평가한다. 하지원의 필모그래피는 한국 액션 티비 임 영화사의 한 축을 이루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다모에서는 절도 있고 아름다운 검술 연기를 통해 당시로서는 드물었던 여성 사극 액션의 정점을 찍었다. 시크릿 가든의 체육관 싸움 장면은 지금까지도 회자될 정도로 완성도 높은 근접전으로 감정과 신체의 에너지가 정확하게 맞물린 대표적 명장면이다. 칠 급 공무원에서는 코믹톤 속에서도 치밀한 액션을 선보이며 장르적 폭을 넓혔고, 덕형주와 하와이유브레드에서는 숙련된 기봉이 위에서 안정적인 동작 수행력을 보여주며 오랜 경험이 만들어내는 액션의 깊이를 드러냈다. 그녀의 커리어는 단순히 화려한 동작에 그치지 않고 감정 연기와 동작의 강약을 연결해 입체적인 액션을 구축해왔다는 점에서 더욱 높이 평가된다. 하지만 하지원의 액션에는 특징과 한계가 동시에 존재한다. 우선 그녀는 다채로운 기술을 오래 다뤄온 폭넓은 액션형 배우라는 강점을 갖고 있지만 특정 무술 종목을 전문적으로 파고든 배우는 아니다. 기술의 날카로움이나 실전 중심의 동작보다 영화적 구도, 화면에서의 리듬, 서사와 어울리는 퍼포먼스에 비중을 두는 스타일이며 이는 그녀가 구축해온 액션의 정체성 그 자체이기도 하다. 그러나 실전 기반의 기술력을 갖춘 이시영이나 무술 단증을 가진 이하늬와 비교하면 전문 무도의 깊이에서는 한 단계 차이가 존재한다는 평가가 나온다. 그럼에도 하지원은 한국 액션 여배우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중심적 인물이다. 그녀를 통해 한국 여성 액션의 기준이 높아졌고 다양한 장르에서 여성 캐릭터의 액션 가능성이 확장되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 폭넓은 기술, 작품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연기와 액션을 함께 끌어올리는 능력은 하지원이 이번 순위에서 사 위에 오르게 한 가장 큰 이유다. 삼 위는 이시영. 이시영은 한국 여성 배우 중 유일하게 실제 아마추어 복싱 대회에 출전하고 우승까지 거둔 경력을 지닌 특별한 존재다. 로맨틱 코미디에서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주던 초기 활동과 달리 그녀는 점차 강인하고 단단한 캐릭터를 구축하며 스스로의 경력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렸다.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니라 실제 선수 수준의 훈련 과정과 경기 경험을 통해 실전형 배우라는 독보적 정체성을 만들어낸 것이다. 이시영의 무술적 기반은 단순히 액션 연기를 위한 준비 단계가 아니라 선수로서의 체계적인 수련이었기에 그 밀도가 다르다. 그녀는 오랜 기간 복싱을 전문적으로 훈련하며 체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렸고 경쟁적인 실전 경기에도 참여해 긴장감과 압박 속에서 기술을 발휘하는 법을 몸에 새겼다. 특히 이천십일 년 전국 복싱 대회에서 우승을 거두며 그녀의 타격은 진짜다라는 평가를 얻었다. 실제로 이시영의 잽은 빠르고 정확하며 훅은 견고한 중심축과 하체 힘을 바탕으로 강력한 파괴력을 만들어낸다. 여기에 순간적인 머리 움직임과 스텝을 통한 회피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배우 중에서도 보기 드물게 전문 선수에 가까운 리듬을 구현한다. 무엇보다 그녀의 체력은 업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되며 장시간 고강도 촬영에서도 페이스가 크게 떨어지지 않는 점이 특징이다. 이시영은 이러한 실전 능력을 기반으로 액션 장르에서 하나의 확고한 이미지를 구축했다. 영화 파이트에서는 실제 선수의 움직임을 거의 그대로 재현해 타격의 속도와 무게감이 화면에 그대로 전달되는 날것의 액션을 선보였다. 스위트홈에서는 광범위한 체력 소모가 필요한 괴물과의 대치 장면을 직접 소화하며 역할의 생존력을 신체적으로 설득력 있게 보여주었다. 또한 부암동 복수자들에서는 단순한 액션을 넘어 맞서 싸우는 여성의 감정과 내면을 복싱의 힘으로 표현해 독특한 존재감을 남겼다. 그녀는 대부분의 타격 장면을 직접 소화하며 진짜 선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정확한 중심 이동, 리듬, 그리고 때리는 순간의 감각을 자연스럽게 살려냈다. 다만 이시영의 액션에는 장점과 함께 명확한 구조적 특징도 존재한다. 그녀의 특출난 기술은 복싱이라는 한 종목에 집중되어 있어 그 범위가 상대적으로 좁다고 평가될 수 있다. 즉 킥, 검술, 다양한 무기 활용 등 다면적인 액션 스펙트럼을 가진 이하늘이나 김옥빈과 비교하면 기술적 다양성 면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존재한다. 그러나 실전 타격의 무게감과 한방의 설득력에서는 그녀를 따라올 배우가 거의 없다는 점이 이시영의 가장 큰 차별점이다. 그 결과 이시영은 액션 배우 순위에서 삼 위를 차지하게 되었다. 기술의 종류는 비교적 한정적일 수 있으나 그 한 가지 종목에서 발휘되는 그녀의 실전성, 정확성, 타격력은 누구보다 압도적이다. 실제로 경기 경험을 가진 여성 배우는 극히 드물기에 그녀는 한국 액션계를 대표하는 가장 실전적인 액션 여배우로 인정받는다. 이 위는 김옥빈. 김옥빈은 한국 액션 영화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배우로 강렬하고 냉정한 이미지, 그리고 고난도 액션을 직접 소화하는 프로 정신으로 한국 영화계의 피의 여왕, K여자 존윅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작전, 악녀, 고스트 등을 통해 보여준 그녀의 존재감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 한 배우가 얼마나 액션 장르를 깊이 연구하고 자신의 몸으로 장르를 재정의할 수 있는지를 증명한다. 그녀는 아름다움보다 완성도 있는 액션을 우선시하며 위험하고 고강도의 장면들을 스스로 해내기 위해 꾸준한 훈련을 지속하는 몇 안 되는 배우다. 김옥빈의 액션 기반은 배우가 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 실제 스턴트맨에 가까운 수준으로 훈련된 것이 특징이다. 악녀 준비 과정에서 그녀는 하루 팔 시간, 삼, 사 개월 이상 엠엠에이 기초, 검술, 총기, 파쿠르 등을 통합한 실전형 훈련을 받았다. 이 시기는 체력적으로 고통스러웠지만 그녀는 모든 기본기와 동작을 몸에 완전히 익힐 때까지 반복하며 액션 자체를 기술이 아닌 감각, 수준까지 끌어올렸다. 특히 반복되는 낙법, 고속이동, 연속 회전 동작 등은 고난도 부상 위험이 동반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직접 소화해 그녀의 강인한 신체 내구력과 집중력을 보여준다. 이런 꾸준한 단련 덕분에 김옥빈의 액션은 단순히 멋있거나 화려한 것이 아니라 타격감이 있고 생존 감각이 살아있는 형태로 표현된다. 그녀의 필모그래피는 현대 한국 액션 영화의 진화 과정 그 자체이다. 악녀에서는 삼, 사 분에 이르는 롱테이크 원샷 액션을 완벽에 가깝게 소화해 칸 국제영화제 관객들이 기립박수를 보낼 정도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다. 총격전, 걸부림, 오토바이 추격, 실내 난투 등 복합적인 액션 패턴을 여러 층위로 구현해 그동안 한국 영화에서는 보기 어려웠던 하드코어 액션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었다. 작전에서는 주먹과 발을 활용한 근접전의 리듬감을 보여주며 전투 감각을 증명했고, 고스트에서는 총기칼 격투가 섞인 고난도 장면들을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게 처리하며 액션 브랜드를 더욱 강화했다. 이처럼 김옥빈의 액션은 단순히 기술적 정교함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더 축적한 경험과 도전이 만들어낸 전문가형 액션이다. 순위에서 이 위에 오른 이유는 그녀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비교 대상인 이하늘가 어릴 때부터 무술을 정식으로 수련한 반면 김옥빈은 성인이 된 이후 본격적으로 액션을 시작했다는 차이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이 차이는 단점이라기보다 스타일의 차이에 가깝다. 김옥빈은 오랜 기간 꾸준한 자기 훈련을 통해 영화적 액션을 가장 높은 수준까지 끌어올렸으며 한국 여배우 중 가장 많은 액션 장면, 가장 복잡한 동선, 가장 위험한 장면을 실제로 수행한 배우이기도 하다. 그녀의 액션은 살벌함과 속도, 리얼리티가 균형 있게 살아있으며 말 그대로 한 컷 한 컷이 킬포인트가 되는 스타일이다. 따라서 김옥빈은 이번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했다. 무술 기반은 없지만 전문 스턴트맨과 동등한 수준의 현장 감각과 고난도 장면을 처리해내는 능력 덕분에 영화적 액션 완성도만큼은 독보적이며 한국 액션 영화에서 가장 강렬한 흔적을 남긴 배우 중 한 명으로 평가된다. 그녀는 자신의 몸으로 장르를 혁신한 진정한 의미의 액션 아티스트다. 일 위는 이하늘. 이하늘은 한국 액션 여배우들의 모든 기준을 다시 설정한 인물로 단순히 예쁘고 우아한 이미지를 넘어 실제 무술 역량을 갖춘 가장 강한 배우로 평가된다. 이천육 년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지니고 있지만 그녀의 진짜 핵심은 오랜 시간 다져온 탄탄한 체력과 무술 기반이다. 우, 음악, 무술, 연기 모두의 재능을 보인 특이한 이력 속에서도 특히 태권도 실력은 업계에서도 널리 인정받는다. 집안 자체가 무예 전통예술에 깊이 뿌리내린 곳으로 언니가 국가대표 태권도 사범이었으며 이하늘 본인 역시 어려서부터 무술을 익혀 자연스럽게 강한 신체 구조와 균형 감각을 갖추게 되었다. 그녀가 태권도 공인 삼 단 자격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액션 분야에서 독보적 신뢰를 부여한다. 이하늘의 무술 역량은 단순히 연기용 기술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반복된 정식 태권도 수련의 결과다. 그녀는 기본기와 돌려차기, 앞차기, 순간 이동 동작 등 다양한 발기술을 정확한 축과 균형 속에서 구사하며 이 움직임은 훈련된 선수들이 보이는 바른 폼을 그대로 보여준다. 또한 근력과 유연성, 민첩성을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체형 덕분에 근접전 상황에서도 빠른 반응과 정확한 타격을 구현할 수 있다. 실제로 방송과 무대에서 고난도 발차기와 연속 동작을 선보일 때마다 대중은 물론 무술 관계자들까지 감탄을 표해왔다. 이 때문에 한국 언론에서는 이하늘을 가장 믿고 맡길 수 있는 액션 여배우 일 순위라고 소개하곤 한다. 이하늘의 액션 필모그래피 역시 그녀의 실전을 기반으로 한 강점을 보여준다. 드라마 원더우먼에서는 강도 높은 추격전과 근접전 장면을 직접 소화하며 캐릭터의 당당함과 힘을 설득력 있게 표현했다. 킬러의 보디가드 투에서는 할리우드 팀과 함께 작업하며 강한 폭발력과 정확한 타격 동작을 높게 평가받았고 해외 스태프들이 빠르고 정확하며 힘이 좋다고 칭찬할 정도였다. 극비수사나 다른 작품들에서도 대역 없이 직접 난도 높은 장면을 처리하며 액션에 관해서는 자신감과 책임감을 갖고 임하는 배우라는 사실을 다시 증명했다. 이하늬가 액션 배우 순위에서 일 위에 오른 이유는 단순히 작품 수나 인기 때문이 아니라 현실적인 무술 역량, 체력, 존재감이라는 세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유일한 배우이기 때문이다. 태권도 삼 단이 만들어주는 강한 중심축, 흔들림 없는 자세, 정확한 공격 방어의 균형은 다른 배우들이 단기간 훈련으로 따라잡기 어렵다. 게다가 그녀는 화면에서 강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자연스럽게 뿜어내며 강한 여성 캐릭터에 최적화된 분위기를 지니고 있다. 결국 이하늬는 액션 미학, 실전 기반 무술, 신체 능력, 그리고 존재감까지 모두 갖춘 완전체형 액션 여배우로 평가받는다. 이러한 전방위적 완성도로 인해 그녀는 당연하게도 일 위 자리에 올랐으며 한국 여성 액션의 기준이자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